고민의 사자.
고민을 사자. 안녕하십니까, 사자대면입니다.
오늘 뭐 변호사님 의상이 굉장히 편해 보이시네요.
아, 예, 오늘 일이 없어서요. <laughs>
저만 지금 너무 차려입고 온 것 같아서 어색하네요.
아, 일을 하다 오셨다고 하셨잖아요.
네, 저는 일을 하다가 와가지고.
예. 노무사님도 이번에 계약 한 건 하셨다고.
기억이 안 나는데요. <laughs>
그래서 오늘 이제 세무사님도 잘 나가시는 것 같고 노무사님도 잘 나가시는 것 같은데, 그래서 오늘의 주제는 세무사 노무사 누가 더 잘났나 입니다.
오,
근데 변호사님은 왜 없으세요? 제일 잘 나가니까.
저희랑은 다르다. 솔직히 뭐 비교할 걸 비교해라. 약간 이런 느낌 아니겠습니까?
세무사 노무사 다 좋은 직업인데 누가 더 좋은 직업인지 토론을 통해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그냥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. 길세무사님은 노무사 편, 서 노무사님께서는 이제 세무사 편으로 해서 토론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네.
상대방의 직업 이런 게 부럽더라, 저런 게 부럽더라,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토론을 해보시면 됩니다.
네, 저부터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까요? 세무사는 부러워요.
<laughs> 뭐가 부럽죠?
아, 갑자기요?
근데 세무사는 공부를 한 얼만큼 해야 돼요?
제가 알기로는 평균 시험 기간이 한 3년 정도 된다고 들은 것 같아요. 빠른 분들은 뭐 더 빨리 하시는 분도 계시고 더 늦게 하시는 분도 계신데 한 2, 3년 보면 되지 않을까 싶긴 하네요.
몇 년 하셨어요?
그게 중요한가요? <laughs> 노무사는 얼마나 되나요, 시간이?
노무사도 보통 2, 3년 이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 저는 그것보단 오래 했고요. 공부하는 거 워낙 좋아해가지고 좀 오래 했습니다. <laughs> 공부를.
아, 공부 그 자체를 즐기시는군요.
예, 되게 약간 즐겁게 공부를 했거든요.
아,
예. 시험 과목은 어떻게 세무사는 되죠?
저희는 1차에서는 재정학, 세법학, 뭐 회계학, 선택법이 있어요. 또 2차에서는 회계학 1부, 회계학 2부 되고 세법학 1, 2부가 있어요. 그리고 세법학 1, 2부에는 총 8개의 조세가 들어가는데 긴 거는 좀 생략할게요, 제가. 그죠?
1차에서 4과목, 2차에서 4과목.
또 4과목이죠. 근데 뭐 세세하게 들어가면 엄청 많긴 한데
생각보다 별로 없네요.
그럼 노무사는 어떻게 되나요?
노무사는 1차가 이제 노동법 1, 2가 있고 민법이 있고 사회보험법이 있고 선택 과목으로 이제 뭐 경영학이나 경제학이나 노동경제학인가? 아닌데?
인가가 뭡니까, 지금?
아, 뭐 저도 오래돼가지고 솔직히 궁금하시면 여러분들 <laughs> 검색하시면 선택 과목은 2개고요. 그래서 총 저희는 1차는 5과목을 치죠. 그러니까 세무사님보다는 또 더 공부를 좀 힘들게 했다.
과목수로 봤을 때는 노무사가 더 힘들다라고 <laughs> 보면 되겠네요.
그렇죠. 근데 또 저희는 3차까지 있습니다.
아, 면접도 있다고
아,
네, 저희는 또
그러네요.
면접이 있어요?
거기 뭐 떨어지는 사람이 있나요, 거기서?
네. 뭐 제가 그럴 뻔. <laughs> 그러니까 인성 면접을 보는데요. 예.
그러면 떨어질 수도 있겠다.
간간히 <laughs> 아슬아슬했습니다. 예.
다음은 인지도가 있는데 세무사나 노무사가 아닌 분들이 들었을 때 어느 자격증이 더 인지도가 있을까요?
세무사가 훨씬 있죠, 이거는. 왜냐면 노무사는 잘 모르시고 한 번씩 어르신들한테 너 뭐하냐라고 했을 때 아, 저 노무사입니다 하면 아, 농사 짓냐고, 와, 요즘 젊은 애들 농사 많이 짓는다더라, 정장 멀끔히 차려입고 요즘 신세대는 확실히 다르다. 뭐 제가 한 3번 정도 겪었어요, 진짜. 인지도가 좀 되게 낮은 편인 것 같아요, 저희 노무사가.
인지도 면에서는 저도 뭐 세무사가 조금 더 높을 수 있다 생각하는데, 노무사는 그래도 뭐 카트라는 영화도 있지만 노사나 이런 분들을 좀 도와주는 긍정적인 이미지가 많잖아요. 저희는 인지도는 몰라도 이미지 자체가 영화나 드라마로는 잘 안 만들어지더라고요.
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있죠. 수입인데 일단은 세무사도 그렇고 노무사도 그렇고 수습 기간이 있죠. 수습 기간이 얼마나 되나요?
저희는 합격하고 이제 6개월 수습 기간이에요. 한 달은 이제 교육 기간이고 나머지 5달은 이제 실제로 근무를 해야 되는 기간이고요.
노무사는요?
저희도 동일하게 이제 한 달은 집체 교육을 받고 이제 나머지 6개월, 그러니까 총 합쳐서 6개월 기간은 이제 수습을 해야 되죠. 실무를 해보고.
그 수습 기간 때 급여를 많이 못 받잖아요.
근데 요즘에는 안 그렇다고 하더라고요.
아, 그래요?
저희 때만 해도 솔직히 좀 최저임금도 안 되게 받았었는데 이제는 아무래도 노무사님들이 <laughs> 일을 잘해주셔서 그런지 다들 최저임금을 받더라고요.
저희도 이제 예전에는 최저임금 위반도 되게 많았어요. 그러니까 노무사가 <laughs> 노무사 밑에서 수습을 하는데 최저임금 미달로 이렇게 하시고, 근데 이제 막 이런 것들이 사회적 인식이 되게 높아져 가니까 어느 정도 적정 수준의 임금은 맞춰서 다들 지급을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그러면 저희가 보통 전문직이라고 하면 높은 급여를 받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수습 기간 동안은 그렇게 또 높은 급여를 받을 수 있는 건 아니네요, 그러면은.
그렇죠.
그렇죠. 뭐 하다가 도망갈 수도 있습니다.
수습이 끝나고 나서는 어떻게 되나요, 그러면은?
보통 저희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일을 배워야 되니까 근무 세무사로 전환을 해서 조금 더 하거나 아니면 다른 세무법인 뭐 세무사 사무실에 근무로 들어가거나 이렇게 하는 부류가 있고, 나머지 분들은 그냥 개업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것도 아니면 그냥 애초에 공기업이나 이런 막 은행권이나 가시는 분들도 있는 것 같아요.
노무사는 어떤가요?
노무사도 똑같이 수습이 끝나면 수습했던 데서 근무를 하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개업을 아예 바로 하시는 분들도 있고, 또 똑같이 뭐 공공기관, 공기업, 그리고 뭐 노동부 쪽으로 그냥 7급으로 이렇게 해주시니까 그렇게 가는 경우도 있고, 진로는 보통은 크게는 그렇게 나뉘는 것 같고요.
특히 노무사 쪽에서는 아무래도 인사라는 분야가 있으니까 그쪽으로 많이 가시는 걸로 보이네요.
네. 네, 그렇죠. 사기업도 되게 많이 가고 대기업도 가고 하니까.
그러면은 일반 회사를 들어가기에는 노무사가 나을까요? 세무사가 나을까요?
노무사가 좀 낫다고 보여지는데요.
꼭 그런 것 같긴 해요. 왜냐하면 <laughs> 저희 동기들만 봐도 그 대기업 인사팀에 좀 많이 취직을 하니까. 예.
마지막으로 궁금한 게 있는데, 그럼 두 분은 다시 준비를 하신다고 하시면은 세무사를 하시겠어요? 노무사를 하시겠어요?
변호사를 할 것 같아요.
세무사 되신 거 후회 안 하시죠?
후회는 안 하죠. 후회는 안 하지만 <laughs> 힘은 든다.
저도 후회는 안 하는데 아쉽다.
얼굴에 그냥 후회라고 적혀있는데요.
자, 오늘은 세무사와 노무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. 여러분들은 들어봤을 때 세무사와 노무사 어느 게 더 좋은 직업인지 한번 댓글로 남겨주시기 바라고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좋아요,
구독!
댓글, 알림 설정,
알림 설정!
고민을 하자!
고민을 사자. 안녕.
안녕!